꾸하. 여러분, 유솔대 지금 머리 좀 보세요. 머리가. Wow. 와, 거의 뭐 단발이 지금 다돼 가는데. 찰랑찰랑. 이번에 한국에서 올때 머리를 못 자르고 와가지고. <laughs> 여기 보는 줄 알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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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까 미용실을 가보니까 8시에 오라 그래서 유솔이는 <laughs> 재우고 아마 남편이 혼자 가서 여기 현지 미용실은 아니, 진짜, 어떤지 그래. 한번 찍어보고 올것 같아요. 딸아, 아빠 머리 어때? 지금? 아빠 머리 어때? 길어. 어? 길어. 머리가 너무 길지. 응. 아빠 유소리 자고 있는 동안 응. 머리 자르고 올거래. 아빠 머리 좀 자를까? 어떻게 자를까 머리? 싹둑. 싹둑? 응. 무슨 모양으로 자를까? 딸기, 딸기, 딸기 <laughs> 모양. 딸기 모양. 딸기 <laughs> 모양? <laughs> 어떻게? <해? 웃음> 딸기 모양으로, 딸기 모양으로 자를까 딸기 모양 알았어 이때 아빠 머리 중에 어디 자를까? 어디를 살짝 자를까? 여기 위에도 자르고 여기. 뒤에는? 뒤안 잘라 뒤에 안 잘라? 응. 그럼 옆에는? 옆에 잘라. 여기 잘라? 응. 그럼 뒤에만 남겨? 응. 병기 <laughs> <것 같아. 웃음> <기쁨집까지. 웃음> 이 음, 소리 재울 테니까 잘 자르고 와. 응 알았어. 아빠. 응. 음. 꽃 가지고 가. 가지. <laughs> 이거나 이거나 하고 있어? 어떻게 안 놓는데? 오 반대로. 꽃 가지고 가. 꽃 가지 말고. 응? 음? 중심 잡아, 엄마. 중심 잡아. 엄마 여기 넘어질까봐 중심 잡아. 나 끼다. 아빠 갈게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죠. 웃음> 네. <laughs> 자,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이 야밤에 열뚜기와 진짜 크다. 이렇게 보면 안커 보이나? 내 손가락보다 큰것 같은데 가까이 가지 못하겠다. 갑자기 틀까? 봐. 오, 자세 낮 춘다. 틀려고 라나봐 이게 일반적인 파리채의 크기인데 무서워서 이렇게 하는 거. 파리채보다 큰거 같네. 와. 네 도착했습니다. 깔끔하죠 이태리어가. 아. 그래도 여기 머리 감는 데도 있고. 스타일링을 맡겨봤어요. 일본 순사 같죠.

땡큐 합니다 깔끔하죠? 잘 자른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드라이는 제가 해야겠지만. 이슬아, 아빠 머리 자르고 왔는데 어때? 아빠 머리 어때? 응? 딸기 모양이야? 이슬아, 아빠 머리 예뻐?